네, 아이패드 제품인데 요거는 지금 키보드를 연결하려고 하는데, 키보드는 유에스비 포트로 되어 있고 이 아이패드는 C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유에스비 포트가 꼽을 데가 없어요. 그럼 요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C타입으로 된 유에스비 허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요걸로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. 잘 되는지 한번 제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C타입 돼 있고 유에스비 돼 있으니까 요 C타입을 아이패드에 먼저 꼽을게요. 네, 꼽고 이 키보드를 유에스비에 꼽았습니다. 설치가 됐을 때 잘 켜지는지 한번 해볼게요. 치고 테스트 합니다. 예, 이렇게 바로 유에스비 키보드도 이 허브 이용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